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요한계시록은 많은 계시를 받고 그 계시를 적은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지만 사실 많은 계시를 받은 게 아니라 한 가지 계시를 받았는데 많은 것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서 할 수 있는 것은 그 환상을 보는 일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상이 여러 가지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속에는 하나님과 하나님 아들 예수님과 그리고 성령님과 성도들과 교회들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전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외에 엉뚱한 생각이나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접근해서도 안 됩니다. 이게 도덕적으로 필요한 책도 아니고 우리는 그 환상을 보여주는 책인데 마음껏 환상을 펼쳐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라 하고 처음부터 요한계시록이 시작하는데 일곱 개 교회에게 편지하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네 번째를 읽고 있는데요. 그 교회 일곱 교회가 그 그림에 나와 있듯이 밧모섬하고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밧모섬에서 육지로 딱 도착하면 해변 도시 에베소, 서머나, 조금 더 들어가서 버가모, 루디아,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쭉 있는데 성경은 에베소만 다시 나오지 다른 말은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아디라는 한 번 더 나오는데 거기 적혀 있는 것처럼 자주장사 루디아가 그 출신입니다. 그 유럽에서 빌립보에서 전도할 때, 바울이 전도할 때 자주장사 루디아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 두아디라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나머지 이 기록은 그러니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이 다섯 개는 처음 나오는 거고 오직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있는 건가 이렇게 믿을 수도 있지만 이게 지금 성경 역사 중에서는 제일 나중에 쓴 거잖아요. 요한계시록은 어린 요한이 죽기 직전에 쓴 거니까 이르면 60년, AD 60년, 늦으면 AD 100년, 그쯤에 이제 기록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것은 가장 나중에 쓰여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역사적 고증이 많이 남아 있는 겁니다. 이 두아디라도 두아디라의 자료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성경에는 한 번밖에 안 나왔더라도 이 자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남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로마 황제들의 이야기가 이제 쭉 나와 있는 걸 보면, 그래서 이게 그냥 보낸 게 아니라 거기에서 그 교회에서 로마의 통치를 받고 고난을 받는 그 교회들에게 편지를 썼다는 사실을 오히려 역사의 고증을 가지고 거꾸로 성경을 은혜 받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 곳곳마다 가이사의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가이사가 거기다가 성을 짓기도 하고, 그렇게 유적을 남겨두는 그런 역사들이 있다는 건데, 우리는 성경에서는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 말은 뒤에 가면 성령이 너희에게 말하는 걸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러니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는 것은 성경이면서 성령이면서 예수님의 말씀이면서 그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이기도 한, 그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고민할 필요 없이 딱 그림을 그리면서 쫙 읽어나가면 읽어지지만, 그걸 고민하다 보면 읽어지지 않는 게 계시록입니다. 그 눈이 불꽃 같고, 이것도 여러 번 나온 말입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을 표현하는 거다. 그 발이 주석 같고, 주석, 빛난 주석이라고 <coughs> 여기서 얘기했지만 사실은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온 순도 높은 주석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금요일 날도 이거 묵상했죠. 이 순도가 높으면 주석은 빛이 납니다. 우리 주석으로 만든 저기 태국에서 사온 거 저기 꽃병 하나 있죠. 저게 아마 20년 넘었을 거예요. 20년 넘었는데 태국 가가지고 우리 전부 같이 가서 교수들하고 같이 가서 교수 연수로 갔다 올 때 사온 건데 아주 색깔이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주석은 용도가 많습니다. 어쨌든 이 주석을 주석처럼 생긴 발, 다른 말로 얘기해서 아주 빛나고 순수하고 순도 높고 그런 발이라는. 그 발은, 예수님이 다니는 그 발은 그만큼 맑고 순수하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이라고 딱 얘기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맞냐 아니냐, 이게 무슨 말이 되냐 이러니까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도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중요한 것은 안 씁니다. 예를 들면 주어를 빼버리는 거죠. 주어를 빼버리고 동사만 쓰는 우리 경상도 사람들의 말과 같은데, 사업, 무슨 사업일까요? 이거는 엘곤이라는 하는 일, 굉장히 바쁜 거예요. 게으른 게 아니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인데, 주로 이제 예수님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는 일을 지금 여기서 사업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무슨 사업을 했을까? 뭐 양말 장사를 했을까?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열심히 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알아요? 주어도 없는데, 주어 없어도 우리는 그렇게 읽어줘야 됩니다. 자주 읽으면 그렇게 읽혀지는 거죠. 그 다음에 사랑 이거 아가페죠. 아가페는 막 뜨겁게 막 하는 거 아닙니다. 그는 완전 피동적으로 하나님 주는 거 은혜 받고 안 주면 굶고, 그게 사랑이죠. 그거 모르면은 사랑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엉뚱한 짓을 하다가 망신을 당하고 이러는데, 사랑, 아가페 사랑입니다. 완전 피동되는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믿음. 믿음은 피스티스를 해가지고 충성하는 걸 갖다가 믿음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겉으로는 모르는 게 믿음인데, 하여튼 열심히 하는 거, 충성을 다하는 거, 자면서도 생각하고 낮에도 생각하고 이런 게, 그게 믿음이다 라고 표현을 한 거죠. 이 섬김은 이제 따로 있죠. 섬김이라는 말은 봉사라고 표현해도 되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인내라는 말이 있죠. 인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쓰는 건데, 충실하다, 충성하다하고 충실하다하고는 좀 다르죠. 충실하다는 말 그대로 성실하게, 꾸준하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인내를 딴 걸로 생각하면 안 되고 그렇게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이러면, 이래 읽으면 뭐 우리가 그냥 읽어가지고는 뭔 말인지 못 알아듣는 거예요. 많다는 얘기는 더 잘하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더 잘하고 있었다. 처음 행위보다 더 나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처음보다가 더 하나님께 그 봉사를 잘하고 애쓰고 믿음이 강해졌다는 사실을 내가 안다, 그 말하는 거죠. 내가 안다. 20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네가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렇게 잘한 것이 아닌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세벨을 용납한 거예요. 이세벨이 뭘 잘못했는데 우상을 섬기는 제물을 먹고 행음했고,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데, 그때 당시에는 그 우상을 그리스 신들을 섬기는 때에 제물을 드리는 그 제물을 또 먹고 또 그 종교 행위로 또 행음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이세벨이 하는데, 원래 이세벨은 그 전에 지금으로 이 성경 쓸 때로 따지면은 적어도 500년 전에, 이 요한이 성경을 쓰기 전에 500년 전에 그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시돈 왕의 딸인데 이 이단 종교를 가지고 와가지고 아합의 아내였는데 그를 바알을 숭배했죠. 그래서 엘리야하고 대결이 붙고, 근데 이 아주 나쁜 여자라서 그 포도밭을 그냥 아합이 갖고 싶다 하니까 주인을 갖다가 달라 하니까 안 주니까 덮어 씌워가지고 그냥 죽여버리고 그 뺏어주는 이런 악한 그 여자가 이세벨인데, 오늘 나오는 여자 이름이 이세벨인 거죠. 그러면 이세벨을 이러면 우리는 우상 섬기는 여자, 독한 여자의 대표 명사가 돼버린 거죠. 우리가 누구의 아들, 딸 이름을 이세벨이라고 짓겠습니까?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 이름이 대표가 이세벨이 돼버린 거죠. 우리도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대표를 자꾸 지칭합니다. 누가 참 고생하고 그 금식을 하고 이러면 아, 예수님이다. 종교 지도자들 중에도 금식을 6일째 하고 있다. 이 소리를 들으니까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제가 왔습니다. 우리가 이세벨 같은 사람을 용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는 그 사람을 그냥 놔뒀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잘하고 있는 것 중에 좀 흠이라면 흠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1절 읽을게요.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언제 내가 회개할 기회를 주었어요? 회개할 기회는 순간순간 꽉 차 있습니다. 그 못된 짓을 하는 것 말고는 나머지는 다 회개할 기회입니다.
가룟 유다가 회개했으면 목을 안 매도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거고, 죽는 것도 뭐 제대로 못 죽고 창자가 터져 죽는 그런 일을 하게 되잖아요. 회개하게 됐다면 그 누구보다도 더 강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었을 텐데 우리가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22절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내가 던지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침상 가운데 던지면 편안해서 좋겠다. 이런데 우리 지난번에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돈 많은 사람이 마지막을 침상에서 다 보냅니다. 절반 이상을 침상에서 보내는데 돈도 90%를 그 침상에서 다 씁니다. 무슨 침상입니까? 병드는 침상이죠. 병실에 누워있는 침상을 얘기하는 거죠. 네가 병 들어서 병상에 누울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 물론 그 사람하고 간음할 수도 있고 그 간음할 때 같이 간음할 수도 있고 뭐 그런, 하여튼 그 뜻에 동조한 사람도 똑같이 회개를 안 하면 거기서 돌아서지 않고 그 사람을 용납한다면 결국은 환난도 면치 못하리라. 그 얘기를 합니다. 환난 속에는 병상에 던져지는 것도 있지만 그 이외에 다른 것도 있는데 그 다른 것에 대해서 23절과 같이 얘기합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 자식을 죽인다는 거예요. 죽이는데 이제 어떤 번역에는 2차 사망이다. 물론 2차 사망도 그 회개 안 하면 2차 사망이 되지만 여기서 많은 사람이 알게 되는 것은 눈으로 보고 알게 합니다. 눈으로 봐도 모르는 사람이 있지만 그래도 눈으로 보고 알게 되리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멀쩡히 있던 애가 죽는 거예요. 음행하고 우상을 먹던 사람은 애가 죽는 거예요. 비실비실 앓다가 죽는 거예요. 이유를 몰라. 의사도 몰라. 그렇게 죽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고 있는 자라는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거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이게 참 중요한 얘기인데 그냥 넘어갑니다. 왜 그냥 넘어가냐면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나도 음행했고 니도 음행했으면 내 아들이 죽으면 네 아들도 죽겠지. 근데 내 아들만 죽고 네 아들 안 죽으니까 그 죄로 인해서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그렇게 아들을 죽이든지 마누라를 죽이든지 아니면 부모를 병들게 하든지, 방법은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각각 다르게 환난을 주겠다는 거죠. 그 행위대로 다르게 주겠다는 거죠. 똑같은 행위를 해도 전심전력으로 하는가, 그리고 그냥 뭐 남이 하니까 따라서 하는가, 이게 다르기 때문에 각각 사람의 행위대로 해주는 거예요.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하고 했으니까 똑같겠지. 심지어는 학생들까지도 예배드리러 와라 이러면 그게 몇 명 갑니까? 누가 갑니까? 그렇게 그거부터 물어봅니다. 무슨 말씀을 하는지, 거기 가면 뭘 가르쳐 주는지, 왜 가야 되는지 그건 안 물어보고 누가 갑니까? 몇 명 갑니까? 아니 뭐 학생만 그런 게 아니고 목사 안수 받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모이라 이러면 그 얘기만 먼저 합니다. 그럼 니 안 오면 지옥 간대. 그러면 아니 뭐 다 지옥 가는 다 갔는데 뭐 지옥에 친구가 간다면 나는 그거 가겠습니다. 천국 혼자 간다면 난 그거 싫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절대로 하나님은 떼거리로 천국 보내고 떼거리로 지옥 보내지 않습니다. 절대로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줍니다. 그 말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냥 슬쩍 넘어가지 말고 밑줄 쫙 그어놨다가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하세요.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라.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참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는 말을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얘기하냐. 이단에 빠지지 않는 사람에게 내가 할 말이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단에 안 빠진 사람은 내가 할 말이 없다. 그럼 뭐 네가 있는 대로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길게 어렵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한번 읽은 사람이 딱 얘기해주면 쉽게 알아듣고 또 다음에 넘어가면 좋아요. 25절 보면은 같이 읽어볼게요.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너희들이 사탄에 안 빠지고 신앙을 잘 지키고 있는 그것을 꼭 지키고 있으라. 언제까지? 내가 올 때까지. 언제 오는가? 모르죠. 반드시 옵니까? 반드시 오죠. 한참 멀었습니까? 아닙니다. 조만간에 옵니다. 금방 옵니다. 급합니다. 지금 깜빡할 사이에 올 수 있습니다. 번개같이 오기도 하고, 내가 아무리 눈을 뜨고 있어도 조는 사이에 도둑이 오기도 하고, 눈을 똑바로 뜨고 있어도 구름 타고 오기 때문에 옆에 와도 몰라요. 예수님 그렇게 오시는 거예요. 절대로 비밀로 해놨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사람 숫자가 차면 온다 이러면서 네가 빨리 들어와야 된다 하고 이러면 가짜고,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잘 판단해야 돼. 성경을 안 읽어보면 그렇단다 이러면서 뭐 이렇게 얘기한대. 성경을 잘 읽어보셔야 돼요. 다시 오실 때까지 꼭 잡고 있으라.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26절 읽어봅니다. 이기는 자에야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오늘 찬송가 속에도 나왔지만 통치권을 우리에게 줍니다. 통치권을 주는데 예수님에게 통치권을 주죠. 우리 그 메시아 그 음악을 듣다 보면은, 연주를 듣다 보면 통치권을 그에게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통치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통치권을 우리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걸 참고 이기고 끝까지 견디는, 그러면 만국을 다스린다. 그 말 한마디 가지고 적용이 안 되는 데가 없어요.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 어느 나라에 가도 이 말씀을 딱 갖다 대면 꼼짝 못하는 거죠. 응? 네가 예수를 아느냐 이러면 벌벌 떨고 사탄, 뭐 마귀, 뭐 점쟁이, 뭐 요술가 꼼짝 못하는 게 예수 이름입니다. 27절을 읽어봅니다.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아버지께서 받은 것이 그러하리라. 도공이 이 철로 된 지팡이, 철장입니다. 철장. 쇠로 된 지팡이를 이렇게 들고 그 구워놓은 도자기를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해보고 마음에 안 들고 흠이 붙어 있고 도자기를 집어넣을 때 뭐 티가 붙었다든가 또 만들 때 잘못 우그러졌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모양 내는 모양대로 안 나온다든가 한쪽이 덜 구워졌다든가 이러면 그 쇠 지팡이를 가지고 탁 때리면 푹 깨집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 악한 사람들을 그 철장으로 툭툭 치는 거죠. 그럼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 권세를 너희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지킨 사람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받은 게 뭡니까? 그 권세잖아요. 무슨 권세? 킹덤이잖아요. 나라를 받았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돌아가신잖아요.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도록 그렇게 권세를 주셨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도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딱 한마디 합니다. 내가 두아디라 교회에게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게 바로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새벽별은요, <clears throat> 금성인데, 금성은 지구보다가 조금 앞에 태양 옆에 돌기 때문에 아침에도 보이기도 하고 저녁에 보이기도 하고 이래요. 그래서 저녁에 보이면 개밥바라기라고 하지만 아침에 뜨면 샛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샛별이, 별 중에서는 샛별이 가장 밝은 별이 샛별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샛별을 삼아주겠다, 이 말은 달과 별은 아니지만, 달과 해는 아니지만 하늘에 있는 것 중에 최고 밝은 별, 샛별을 주겠다. 그래 에스더라는 말이 이제 스타, 에스타 이런 걸로 됐지 않았나, 이건 내 생각이고요. 에스더가 별이라는 뜻이었대요. 그래서 이 본명은 옛날 하다샤입니다만은 샛별이라는 뜻이고 그게 계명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나타낼 때 지존자, 가장 높은 사람을 샛별이다. 우리 모든 인생이 하늘의 별과 같은데 그 중에서 가장 밝은 빛을 내는 게 지존자다. 아침의 아들이다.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그래서 이 샛별을 주리라 이러면 주려면 주든지 뭐 말라면 말든지 샛별이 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샛별이 뭔지를 보고 알고 깨닫죠. 그랬을 때 은혜가 되는 것이고, 계명대학교 앞에 가서 야, 계명성, 계명성. 그래서 이 계명성하고 관계 있는 거 아닌 거, 계성하고 뭐죠? 계명대학교가 계성하고 뭐하고 뭐죠? 여자 고등 신명하고 계성하고 합해서 계명 이렇게 이제 학교 이름이 지어졌는데, 글자는 똑같아요. 계명성하고 똑같은 말인데, 그래서 어원을 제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는데, 우연인지 모르지만 우리 애 하다샤가 계명대학교를 <laughs> 졸업하고 제가 니는 계명대로 갔다, 니는 계명대로 갔다 이런 게 십계명대로 가는 게 아니라 니는 계명대로 갔다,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새벽별에 대해서 은혜도 오늘 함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29절로 읽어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거는 쉴 새 없이 계속 반복됩니다. 귀 있는 자는 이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하지만 그걸 듣는 사람이 있고 그걸 내던지는 사람이 있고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대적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귀 있는 자를 말하는 거죠. 이건 듣는 사람만 듣고 이해하는 사람만 아는 사람만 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예천에 지난주 토요일 날 갔다 왔는데 그 집 아들이 함께 이제 묵상을 하면서 나는 아버지 설교가 왜 그렇게 귀에 안 들어오는지 막 진짜 막 미치겠다고 하는 그런 이제 고백을 하는 거를 제가 들었는데, 우리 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다샤도 같이 하면 몸부림치면서 빨리 안 끝난다고 얘기를 하고 이런데, 그 귀가 열려 있는 자는 엄청 복이고, 귀가 열려 있는 자가 바로 새벽별이고, 귀가 열려 있는 자가 나라를 통치하는 이 왕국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마음문을 열면 들립니다. 교회의 사자의 말씀을 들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들립니다. 그 성경 말씀이 잘 들려서 참 훌륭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